안녕하십니까. 우물안 청개구리입니다. 오늘도 아들하고 같이 주식 영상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아들 뭐 궁금한 거 있나?
아, 네.
응, 응,
주식 투자. 돈을 벌려고 애쓰는 것에 비례하여 돈을 잃게 된다.
응. 아, 주식 투자. 돈을 벌려고 애쓰는 것에 비례하여 돈을 잃게 된다. 그런 것 같은데.
네.
음. 이거 아빠가 그랬잖아. 늘 주식 투자 이거 돈 벌려고 하지 말라고. 돈 벌려고 하면은 이거 돈 잃게 된다니까. 어떻게 하라 그랬어? 하나, 한 주, 한 주 사모아 나가는 저축의 개념. 그 저금통에 저축한다 이렇게 생각해서 사모아 나가야 수익이 나는 거지. 돈 벌려고 왕창 막 있는 돈 없는 돈 빚내가지고까지 들고 들어오면은 그 결국 다 날아가 버려. 돈 벌려고 그게 비례하면 비례한다 소리야. 돈을 요만큼 벌려고 하면 요만큼 잃는 거야. 요만큼 벌려고 하면은 그만큼 잃는 거라고. 그 비례한다 소리야. 아빠 주변에도 그런 사람들 많아. 주식 투자를 해가지고 한몫 돈 단단히 벌려고 그냥 막 그냥 아등바등 있는 돈 없는 돈 다 끌어가지고 결국 그냥 돈으로 다 날려버렸잖아. 그 평생 모은 돈을 그냥 다 날려버리고 그 금쪽같이 그렇게 모은 돈을 다 날려버렸으니 어떡할 거예요, 그거. 나이 먹어가면은 돈 벌기 어려워져. 젊었을 때는 또 돈을 잃어버리거나 돈을 뭐 까먹어도 벌 수가 있지만 나이 먹어서는 못 번다니까. 50 안에 번 돈만 내 돈이야. 50 넘어서 번 돈은 내 돈은 아니라고. 그 돈을 지킬 생각을 해야 돼. 평생 뭐 돈이 벌리는 줄 알아? 돈도 젊었을 때 돈이 따라오는 거예요. 나이 먹으면은 돈도 사람 차별하는지 돈이 안 붙어. 그 돈을 지키는 것만 해도 그건데, 벌려고 하니 그게 벌려지냐고. 주식시장은 이 호락호락한 데가 아니야. 워낙 선수들이 많아. 기관도 있지, 외국인도 있지, 또 큰 손들이 있다고. 큰 손들이, 개인 큰 손들이 이 그냥 아주 그냥 그 슈퍼 개미라고 그러는 그런 사람들도 있지. 개인 투자들이 버는 사람은 뭐 없어. 100명이면은 다섯 손가락 안에 드는 정도만 벌어. 말하자면 학교에 다닐 때 치면은 한 반에 50명 있다 그러면 두 반에서 5명 정도만 번다 소리야. 한 반에서 1등 아니면 2등만 벌고 나머지는 그냥 다 그 수업료를 그 친구들 그냥 그 뒤치다꺼리 해주는 셈이야. 그냥 들러리라고 한마디로. 주식 투자에 왜 그렇게 돈을 벌려고 해? 아빠 늘 얘기했지. 돈을 버는 거는 그냥 사업을 하든지 장사를 하든지 뭐 아니면 회사에서 직장 생활해야지 월급 들어오는 거 따박따박 그 적금 들어가지고 모아가지고 그게 돈을 버는 거야. 주식 투자는 돈 버는 데가 아니라 그랬잖아. 돈을 못 벌어 주식 투자. 아빠 주변에 주식 투자로 돈 번 사람을 지금까지 못 봤어. 설령 뭐 이렇게 이 상승 장세에 와가지고 대세 상승 그러니까는 밀물때 물때를 잘 타가지고 어떻게 좀 벌었다 그러더라도 그냥 대세 하락기 이렇게 되면은 그냥 그동안의 분들 다 토해내버리고 다 까먹어버리고 깡통 차고 나간다니까. 이 주식시장은 그래서 돈 버는 데가 아니여. 그냥 노후를 대비해서 주식 투자의 정석은 노후를 대비해서 조금 조금 한 주, 두 주 이렇게 사모아 나가는 저축이라 해야 그게 성공할 수 있지. 그냥 뭉티기 돈 들어가지고 막 100주, 1000주, 10,000주씩 주문해봐. 그냥 날라가 버려 다. 주식은 파는 사람이 원래 원체 많다 그랬잖아. 원래 이 주식시장은 주권이라고 있잖아. 주권이 있다고 이게. 그 주식 증권. 그래서 주식 투자 안 그러고 증권 투자라고 그러는 사람도 있어. 원래는 증권 정서라고 있어. 뭐 땡땡 주식회사 이렇게 주권, 증권 이런다고. 이거를 그거 말하자면 채권, 증권 이런 마찬가지야. 다 돈으로 받고 싶어 한다고 사람들은 누구나. 이게 뭐 여차하면은 상장 폐지되거나 그 회사 부도나 망해버리면 휴지 조각 돼버린다니까. 그 문방구 어음 쪼가리하고 똑같은 거라고. 약속 어음 정서 뭐 매달 며칠까지 지급하겠습니다 이래가지고 문방구에서 종이 파는 어음 쪽지 있잖아. 그 약속 이렇게 약속 어음 이렇게 쓰고 뭐 사인해도 그 사람이 안 갚아버리면 뭐 꽝이잖아. 그 사람 맨날 빚 뭐 얼마 안 되는 거 50만 원 받으러 쫓아다닐게요. 이 어음 쪼가리하고 똑같다니까. 그냥 휴지 쪼가리 된다 이거에. 증권이라든지 채권 이런 것도, 채권도 마찬가지. 해서 그 회사도 부도 나버리면 채권도 휴지되는 수 많아. 뭐 국공채나 이런 거 뭐 지하철 채권 이런 거는 그런 일이 없지만은 조그만 무슨 땡땡 뭐 제지회사 이런 데 그 회사 부도 나버리면 채권 뭐 만기돼서 가면 돈 주나 안 주지? 그냥 휴지 조각 된다 소리야. 주식도 증권이라고 있잖아. 그 네모난 증서 그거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그거 뭐 다 돈으로 바꾸고 싶어 하지. 그거 들고 뭐 오래 들고 있다고 뭐 이익이 되는 게 아니다 싶으면 다 돈으로 현금화하고 싶어 한다 소리야. 아, 세상에 그래도 뭐 말이 있잖아. 뭐니 뭐니 해도 머니가 최고라고. 아, 돈이 최고지. 그 뭐 증권증서, 채권증서 여차하면 휴지조각 된다니까. 그러니까 원래 파는 사람이 많아.
그리고 큰 손들은 BW 뭐 전환 사채 해가지고 원래 자기네들이 원금을 보장하고서 그거 그냥 옵션이야. 올라가면은 주식을 팔아가지고 더 수익을 챙기고 내려가더라도 그 원금을 보장해 주는 거야. 그러니까 그 전환 채권이야. BW 같은 거 뭐 그런 게 그런 종류다고. 그죠? 원래 그 증권을 이런 건 다 전환 사채도 어찌 됐든 간에 파는 사람이 많다니까. 그러면 주가는 이게 흘러내리게 돼 있어. 그러니까 파는 사람이 많으니까 개인 투자들이 벌려고 들어오봤자 그냥 은발에 오줌 누기식이야. 이게 아무 먹히지도 않는다 소리야. 파는 세력이 워낙 많은데 그럼 주가는 흘러 내려가지고 그냥 손해보고 결국 팔게 된다 소리야. 주식 투자는 이거 돈 벌려고 들어오면은 백전백패야. 아빠 버는 사람 못 봤어 지금까지. 연구를 하고 공부를 하고 뭐 분석을 하고 자료를 뒤지고 뭐 옛날 과거 차트 뒤져가지고 뭐 자기 나름대로 이렇게 연구를 해가 요 자리는 살 자리 요 자리는 팔 자리 맨날 해도 99번 성공해도 한 번 실패하면 그동안 번 거 다 날아가. 그래서 절대로 미수나 신용 뭐 이런 거 stock loan, card loan 이런 거 절대로 하면 안 된다는 거야. 집도 담보 대출 받아가 하는 것도 안 되고 주식 상품은 위험 상품이야. 위험. 원금 보장이 안 된다는 소리야. 여차하면은 본전을 못 찾아. 은행에 그래서 이자가 없더라도 그거 넣어놓는 사람이 연 2%만 돼도 넣어놓는 사람이 있는 이유가 거기에 있어. 은행은 그거는 정기예금은 원금이 보장되는 거 아니야. 5천만 원까지는 보장이 된다 소리야. 어떤 일이 있어도 그 원금을 찾을 수가 있지. 그렇지만 어느 주식 이거는 원금 보장이 원금은 고사하고 1,000만 원이다. 100% 다 날려버릴 수도 있어. 그래도 뭐 어디 가서 하소연할 데가 없어. 왜 그러냐? 워낙 위험 상품으로 다 누구나 아는 거야. 누구나 아는 거기 때문에 주식 투자하면 집안 망하고 폐가 망신한다. 그런 말까지 있을 정도로 누구나 인지하고 있는 사실이다 이거야. 그러니까 그 위험 상품이기 때문에 많은 돈을 들고 많은 재산, 있는 재산 없는 재산 남의 돈까지 빌려 들어오면 그냥 다 그 수업료야. 그냥 올해 주식 투자한 사람들도 다 까먹어. 얼마 전에 그 작년 코로나 때 그동안 100억 벌어놓은 거를 하루아침에 100억 날렸다는 사람 있었다 그랬잖아. 그 돈이 내 돈이 되려면은 주식시장을 그 번 돈을 떠나지 않는다는 결국 그 시장에 다 놓고 나가. 경마장에 오는 사람들을 생각해봐. 토요일 일요일 그 전에 경마 열리는 거 보면은 아침부터 가가지고 하지만 어쩌다가 경마를 한번 그 베팅 해가지고 돈을 따는 경우도 있어. 3만원 걸었다. 그러면 뭐 한 10만원, 15만원 터지는 수도 있다고. 근데 그 돈 들고 집에 오는 사람 없어. 밤에 깜깜할 때까지 계속 마권을 구입해 사가지고 또 베팅한다고. 그러면 어떻게 돼? 그때 오면 다 탈탈탈탈이야. 빈손으로 오는 거야. 주식 투자도 오래 이렇게 해도 마음을 못 놔. 언제 까먹을지 모른다 소리야. 그래서 아빠가 얘기하는 거야. 주식 투자는 돈을 벌려고 욕심을 내는 것에 비례해서 그만큼 까먹는다 소리야. 그러니까 욕심을 비우고 조금 조금 그냥 내가 여윳돈, 나한테 없어도 되는 돈, 그러니까 직장 다니는 사람은 월급의 5% 10%만 그냥 노후에 내가 노동력을 상실하고 그럴 때를 대비해서 조금씩 한 주, 두 주, 100년 가도 존재할 기업, 망하지 않을 기업, 그런 거 한 주, 두 주 그냥 사 모아 나가야 된다 소리야. 그 사람만이 성공해. 그 나머지로 그냥 목돈 들고 가지고 돈을 왕창 벌어보겠다. 이거 허황된 꿈이야. 못 벌어. 주식에는 워낙 그 선수들이 많아. 선수들이 많다고. 백전백패야. 그래서 아들한테 오늘은 그 얘기를 들려봐 주는 거야. 아들 알아듣겠나?
네.
응. 오늘은 아들에게 그 주식 투자 돈을 벌려고 들어온 만큼 거기에 비례해서 돈을 잃게 된다. 이런 얘기로 얘기 나눠봤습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개골 개골.